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늘부터 우리는 사도행전 강해를 시작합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한 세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누가복음이 1부, 사도행전이 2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을 누가복음과 이어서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강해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누가복음 전체 맥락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잠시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갈릴리 사역, 그리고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그리고 예루살렘 사역이죠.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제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가르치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은 갈릴리 사역과 예루살렘 사역 이 두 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갈릴리 사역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대부분 그의 사역은 갈릴리에서 일어났지요. 즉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설교, 전도, 치유, 축귀 사역은 거의 갈릴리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역의 핵심은, 그 목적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고 들려주고 경험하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갈릴리 사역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으로 끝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9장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이 고백은 베드로의 개인적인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이 성공적으로 끝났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란 말은 메시아라는 의미입니다. 유대민족이 제국의 압제 가운데 그렇게 기다렸던 구원자, 모든 성경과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바라보았던 존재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 바로 그 결론인 것이죠. 갈릴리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예루살렘 사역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9장 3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이때 이 별세라는 헬라어 단어는 엑소도스, 탈출이라는 뜻입니다. 삶에서 탈출한다고 죽음이라고 번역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 단어가 성경에서 가장 강력하게 지칭하는 대상이 있습니다. 바로 엑소더스, 출애굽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하실 사역은 자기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모든 사역의 목적은 자기 백성을 출애굽시키기 위함인 것이죠. 즉, 갈릴리 사역과 예루살렘 사역을 종합하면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자기 백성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출애굽시키셨다. 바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 번째 출애굽을 생각해 봅시다. 야곱 가족이 요셉을 따라 애굽에 들어가서 큰 민족이 됩니다. 하지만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는 파라오 아래서 압제를 당하죠. 그리고 모세의 인도를 받아 애굽을 탈출합니다. 출애굽합니다. 바로 그 순간 히브리 민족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출애굽 전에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히브리 노예였지요. 하지만 그들이 출애굽하는 순간 그들은 이스라엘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들은 출애굽한 다음에 바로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바로 시내산이었죠. 바로 거기서 그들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습니다. 바로 군신 계약이죠. 그리고 바로 거기서 그들은 하나님께 십계명과 율법을 받습니다. 바로 새로운 나라의 헌법과 법률이지요. 그들은 새로운 나라가 된 것입니다. 출애굽은 나라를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두 번째 출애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가복음을 비롯한 사복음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처음 복음을 선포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사는 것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자기 백성을 출애굽시키시는데, 그렇게 해서 새로운 국가를 만드시는데 그 국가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 나라의 국민이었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국민으로 국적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국적이 바뀌었습니다. 누가복음은 우리의 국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그렇게 국적이 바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사도행전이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이죠. 제자행전, 성도행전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적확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이 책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국적이 바뀐 사람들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세상 나라라는 이 현실 가운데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어떻게 분투하며 싸웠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단순히 사도행전을 베드로가 전도하고 빌립이 전도하고 바나바가 전도하고 바울이 계속해서 전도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세상 나라 백성이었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국적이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국적에 알맞게 어떻게 살 것입니까? 새로운 국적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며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사도행전인 것이죠. 우리 교회에 외국으로 곧 나가는 성도가 있습니다. 아마 외국에서 살게 되면 이 사실을 계속해서 인식하며 지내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곳에서 외국인이다. 이방인이다. 나그네다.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방식도 추구하는 바도 여러분 다 달라질 것입니다. 그것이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재밌겠죠. 부디 적게 힘들고 많이 재밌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곳에서 이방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러한 삶이야말로 예수 믿는 모든 성도의 정체성이 되어야 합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의 국적을 바꾸어 주시기 위하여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리고 영원부터 하나이셨던 하나님과 단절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저주 아래서 죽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그분은 우리의 국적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예전에 속하여 있던 세상 나라의 방식으로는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이곳에서 우리는 외국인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그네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그네로 살아갈 것입니까? 바로 이것이 사도행전의 주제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 사도행전 전체의 주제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그리고 이 구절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늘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가장 대표적인 특징 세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제1 목적으로 하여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국적이 바뀐 바로 그 성도의 가장 중요한 가치, 가장 중요한 목적, 가장 중요한 사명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군대라고 말하지요. 군대의 사명은 싸워서 이기는 것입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이 돼 우리의 영토를 넓혀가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 군대는 방어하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 공격하기 위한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 많은 사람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 많은 나라와 민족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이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으면요, 성공이나 평안이나 안식은요, 찾아보기 힘듭니다. 4장에서 유대인들의 공격을 받습니다. 5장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관련된 내부적인 어려움이 있지요. 6장에서는 구제의 불평등 문제가 터져 나옵니다. 7장에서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습니다. 12장에서는 야고보 사도가 순교합니다. 13장부터는 괴롭힘을 당하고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핍박을 당하고 죽을 뻔합니다. 여러분, 고난이 계속됩니다. 문제가 계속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바로 이 표현이 또한 계속됩니다. 말씀이 흥왕하여 지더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가더라. 사도행전 12장 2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여러분, 바로 이것이 사도행전의 관점입니다. 바로 이것이 국적이 바뀐 성도의 관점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제일 목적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행복하고 평안하고 안전한 것이 국적이 바뀐 성도들의 제일 목적이 아닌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중요하죠. 그것을 위해 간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인가? 제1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는 것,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국적이 바뀐 성도가 가지는 가장 중요한 정체성입니다. 세상이 기뻐할 만한 일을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세상이 슬퍼하는 일을 우리도 슬퍼해야 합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하지만 내 안에 가장 기뻐하고 가장 즐거워하고 가장 행복한 바로 그 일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동기, 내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목적, 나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은 어느 정도의 의미입니까? 우리 사도행전 강해 가운데 그것을 진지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질문하고 대답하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사실 사도행전을 읽으면 부담이 됩니다. 나는 전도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교의 삶은 너무나도 부담되고 겁이 나기도 하죠. 성도라면 시간의 일부는 반드시 전도에 써야 되는 것일까요? 수입의 일부는 반드시 선교 헌금으로 내야 하는 것일까요? 사도행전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 확장은 그보다 더 총체적이고 현실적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세상과 다른 삶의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아까 우리의 국적이 바뀌었고 우리는 새로운 나라의 군대, 하나님 나라의 군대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사도행전의 하나님 나라 확장은요, 싸워서 이기고 승리하고 빼앗고 점령하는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에 잘 있던 초대교회가 핍박을 받아 뿔뿔이 흩어집니다. 그런데 흩어진 바로 그곳에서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니까 주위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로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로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이루어져 가는 것이지요. 당시 로마 사회에는 마치 교회와 같은 모임들이 많았습니다. 꼴레지아라고 하는데요. 조합, 협회, 길드라고 번역됩니다. 이들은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돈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 협력하였죠. 그러니 교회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교회만이 세상과 완전히 다른 방식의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능력이었죠. 예를 들면 인내입니다. 인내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에게 적대적이었던 세상 앞에서 보여준 경이로운 삶의 특징이었습니다. 비난과 오해와 압제, 그야말로 모든 것을 그들은 견디고 인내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과 그리고 그 죄인을 오래 참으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 모든 것을 인내했던 것이죠. 또한 그들은 사랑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진실로 서로를 형제 자매로서 사랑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의 사랑은 말로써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났죠. 성도들은 자신의 소유를 내어놓아서 필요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 안에 가난한 자가 없었지요. 세상이 상상할 수도 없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초대교회는 평등과 존중을 보여주었죠. 사도행전은 크게 나타나 있지 않지만 초대교회 역사를 보면 그리스도인 주인들은 자기의 노예를 해방시켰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자신의 형제 자매로서 대하였죠. 초대교회는 예수님 안에서 남자도 여자도 자유자도 종도 유대인도 이방인도 모두 한 가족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세상과 완전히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삶의 핵심은 교회 출석이 아닙니다. 헌금이나 봉사도 아닙니다. 세상과 다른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세상과 다른 삶의 방식이 드러나야 하며 우리가 사는 현실 가운데서도 세상과 다른 삶의 방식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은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갈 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 삶의 방식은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킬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아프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나는 어떻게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 번째 정체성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성령 충만입니다. 사도행전의 모든 역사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확장되며 그리고 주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 그 모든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지금 당장 나의 말을, 나의 복음을 전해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희가 성령을 기다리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성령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이 있어야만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의 모든 기록들은 성령께서 함께 하신 역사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이 아주 특별한 영적인 능력이라서 한번 전도하면 몇천 명이 회심하고 온 땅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는 것이 언제나 강력한 영적인 경험이고 짜릿한 경험이고 신비한 경험인 것도 아닙니다. 물론 그러한 영적 체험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무력하고 소극적이었던 제자들을 180도 변화시켰던 것은 오직 그런 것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죠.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예수님께서 떠나셔서 하늘 하나님 그 보좌 우편에 앉으실 때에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였죠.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의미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였던 그 유대교들은 예수님이 지옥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무에 매달리셨으니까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도 믿지 않고 승천하셨다는 것도 믿지 않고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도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자신들에게 임하는 순간 제자들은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이 맞다. 예수님은 지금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 것이 맞다. 그리고 예수님은 언젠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임이 맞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약속대로 자신들에게 성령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다른 모든 약속들도 반드시 지켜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은 더 이상 이 땅의 종교 권력과 정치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임을 믿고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 충만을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어떤 초월적인 감정에 휘둘려서 혹은 신비한 능력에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성령 충만은 예수님을 확신하게 하고 부활을 확신하게 하고 재림을 확신하게 만듭니다. 성령 충만은 말씀을 깨닫게 하고 말씀을 확신하게 하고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자신의 삶의 제일 목적으로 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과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너희를 이해할 수 없다는 어조로 초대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부릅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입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리스도인. 새로운 국적을 나타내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호칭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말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국적이 바뀐 사람들을 뜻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 확장이 내 삶의 제1의 목적이 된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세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지요. 바로 그들을 예수의 사람, 작은 예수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도행전 강해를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는 국적이 바뀐 사람들의 삶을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 여행이 우리 또한 국적이 바뀐 사람들로서 온전히 살아내는 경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단번에 우리의 국적을 바꾸어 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국적에 걸맞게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변화시키시는 것을 발견하며 확신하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그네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역자 여러분, 나그네라서 힘들고 외로울 때마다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그 나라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살아내는 푸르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